안녕, 덕봉이야. 먼저 오랜만에 왔음에도 욕하지 않아주고 반겨줘서 고마워. 사랑해. 오늘 소개할 주제는 케로로 세계관 속 지구에서 가장 위험한 생물들이야. 만물의 근원이 되는 별, 지구. 이러한 지구에서 살아가는 것은 인간만이 아니지. 외계인들은 지구에서 살아가는 인간 외의 종족들을 보며 인간보다 전투력이 높은 존재들이 많다고 평가하기도 해. 그래서 케로로는 그들을 자신의 소대원으로 영입하기 위해 쿠루루가 발명한 모두 모여라 동물의 왕국 총을 사용하여 동물 전사들을 탄생시키려 했지. 강력한 동물 대원들이 모이면 잔소리꾼인 기존 소대원들을 전부 정리해고시키려고 하기도 했어. 역시 양아치 클래스. 그럼 지구에서 가장 위험한 종족 순위 소개를 시작해볼게. 12. 상어. 연골어류에 속한 상어상목의 종족들이야. 작중에선 이스터섬 앞 바다에서 등장했었어. 강우주와 이오가 바다에 빠졌을 때 엄청난 수의 상어가 군림해 있었는데 이오는 그들을 보자 공포심에 모든 것을 포기했었지. 그때 강우주가 등장하여 상어들은 먼저 공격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오를 안심시켜줬어. 사실 상어는 겁이 아주 많은 동물이라서 먹이가 풍부한 환경에서는 오히려 목숨 걸고 큰 먹이를 굳이 건드는 일이 드물다고 하지. 그래도 호기심이 많은 탓에 상어에 의한 사고는 지구 안에 전 세계를 통틀어 연간 평균 약 70건. 그 중에서 목숨을 잃은 사례는 약 10분의 1 정도라고 해. 9위! 늑대! 포유류에 속한 식육목 중에서도 개과의 종족이야. 무리 활동을 하며 그들의 세계에선 서열이 항상 존재하지. 초거대 아메리카 들소인 버팔로를 사냥할 정도로 강력한 종족이야. 8위! 사자! 포유류에 속한 식육목 중에서도 고양이과의 종족이야. 이들은 연간 200명의 인간을 죽인다고 하는데 과거 한 개체가 100명 이상을 죽였던 사례도 있고 10명 이상의 인간을 잡아먹은 식인 사자도 있었지. 그 사자 하나를 찾기 위해 인간 수천 명이 동원되고 저격수 출신의 전투원 8명이 무려 20발 이상의 총을 쏴서 겨우 잡기도 했을 정도로 빠른 스피드와 높은 전투력을 갖고 있어. 참고로 이 순위에 호랑이는 포함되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호랑이에 의한 인명피해가 비교적 적었기 때문이야. 7위! 코끼리! 육지에 사는 종족 중 가장 몸집이 크며 지상 최강의 동물이라고 불리는 존재야. 작중에선 전 세계에서 실력 좋기로 소문난 녀석들만 모였다는 동물원에서도 50년 동안 지냈다던 베테랑으로 등장하였지. 케로로는 코끼리의 깊은 주름에 새겨진 경험과 지식이 자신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었어. 여기서 케로로가 코끼리에게 인생 선배님이라고 부른 것으로 보아 케로로의 지구 나이는 확실히 50살 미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 많이 늙어 건강까지 악화되었지만 거대한 검을 들고 달려드는 타마마를 두 손가락으로 제압하는 수준의 전투력을 가졌어. 케로로 소대원 전원에게 자신이 살아온 인생 이야기를 해주며 눈물을 흘리게 만들기도 했으며 기로로는 코끼리의 이야기를 듣곤 앞으로 인생을 열심히 살아야겠다고 결심하기도 했어.
6위! 하마. 포유류에 속한 소목 중에서도 하마과에 속한 종족이야. 귀여운 외형을 가졌으며 강에 사는 말이라는 의미로 하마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지만 사실 하마는 말보다는 소에 가까운 동물이지. 이들은 보통 20마리에서 30마리 정도로 무리지어 사는데 성격이 안 좋아서 자신의 구역에 나타난 동물을 짓밟아 터뜨려 죽이거나 물어서 찢어 죽이곤 해. 성체는 1200kg까지 나가는 거구로 시속 50km로 달리기도 하며 송곳니는 최대 60cm까지도 자라고 청력과 회복력도 매우 좋은 편이라 심한 상처가 나도 10분 안에 회복하는 최강의 존재지. 아프리카 안에서만 매년 1000명 이상의 인명 피해를 내는 위험한 종족이야. 5위! 악어. 현존하는 동물 중 가장 턱힘이 센 종족으로 턱힘의 무게가 1에서 2톤이라고 해. 그들의 턱힘으로 혼자서 콱 깨물면 본인의 두개골과 턱뼈가 부서질 정도로 본인조차 감당 못할 파괴력을 가졌지. 위험성과 인명피해가 큰 종족이기 때문에 다양한 매체에서 자주 악역으로 등장하기도 해. 4위! 개. 멍멍이, 통칭 개. 지구인과 가장 친하고 파트너로서 가장 녹아든 종족이야. 그 상호 관계는 1만 5천 년 정도 이어지고 있다고 하지. 인간들과 말도 통하지 않는 완전히 다른 종족임에도 오랜 시간 관계를 이어온 점을 보며 키로로는 정말이지 수수께끼다. 보통은 전쟁이 시작될 텐데 라고 말하기도 했어. 케로로 소대는 인간과 멍멍이가 궁합이 잘 맞는 것에 대한 의문을 가지며 멍멍이들을 지구 침략에 가장 가까운 종족이라고 보고 있지. 그렇게 케로로 소대원들은 직접 멍멍이가 되어 보기도 하면서 지구 침략을 위해 그들을 조사하고 연구해보면서 직접 이용해보기도 했어. 3위! 뱀. 케론인들의 가장 큰 천적이기도 하며 다양한 매체에서도 단골처럼 악역을 맡고 있는 종족이야. 그러나 이들이 진짜 위험한 이유는 엄청난 독을 갖고 있다는 점인데 약 3,000종이나 되는 뱀 중에서 거의 20%의 종이 독을 갖고 있다고 해. 긴 설명 없이도 질긴 생명력, 사나운 공격성, 치명적인 독의 위력, 무서운 외형 등이 그들의 위험을 증명하지. 아시아에서만 그들의 독으로 인해 연간 10만 명이 피해를 입는 수준이야. 2위! 인간! 동물계 영장목 중에서도 사람과에 속한 종족, 즉 인간. 현대의 지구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존재들로 현 지구의 지배자라고 할 수 있는 생명체들이야. 현 지구의 종족 중에서 가장 높은 지능과 다방면에서 뛰어난 신체 능력, 높은 사회성과 소통 능력, 그리고 과학기술까지 갖고 있는 가장 뛰어난 종족이라고 할 수 있지. 지금까지 순위에 등장한 종족 중 인간에게 죽어본 적이 없는 존재가 없는 수준이면 말 다 했지? 인간은 동족인 인간을 연간 무려 50만 명에 가깝게 죽인다고 하는데, 그래서 우주에서도 지구의 가장 위험한 종족을 인간으로 꼽고 있어. 케론인들의 가장 큰 천적인 뱀보다도 상위에 랭크된 것을 보면 인간이 얼마나 위험한 종족인지 알 수 있지. 1위! 모기! 매년 죽여온 인간의 수가 기록된 것만 연간 75만 명에 달한다는 공포의 존재야. 인간들에게 치명적인 각종 전염병 바이러스를 여기저기로 옮겨다니며 죽음을 전하는 종족이지.
작중에선 기로로와 도로로의 스피드로도 따라잡지 못했으며 잡으려 하는 순간에는 은신술을 통해 그 모습까지 숨겨버릴 수준의 강력함을 가진 존재들로 등장하기도 했어. 지구에서 가장 행복한 곳이라고 불리는 디즈니랜드에선 모기 퇴치를 위한 꽃과 방역으로 모기를 생존조차 하지 못하게 만든다는데, 이러한 점을 보아도 지구에서 모기라는 종족이 어떤 생명체로 통하는지 알 수 있지? 외전!
아주 먼 옛날 고도의 진화를 이루고도 바다로 돌아간 지적 생명체가 있었다. 그들은 다른 문명과의 접촉을 피하고 해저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었다. 허나 만약 인간이 그들의 생활권을 계속해서 위협한다면 논트르마는 언젠가 인간을 향해 송곳니를 드러낼지도 모른다.
0위! 논트르마! 지금으로부터 약 2억 년 전부터 약 1억 6천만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지구의 지배자였던 존재들이야. 약 40만 년 정도의 역사를 갖고 있는 인간에 비하면 엄청난 역사를 갖고 있으며 당시 지구의 유일한 지배자였지. 인간이 지구를 지배하던 현 시대 이전 이 퍼렁별을 지켜온 지구의 주인은 다름 아닌 공룡이었어. 케로로의 할아버지는 케로로에게 과거의 지구인들을 논트르마라고 부른다고 말해주기도 했었지. 이들의 전투력은 우주신사 조약 이전 키루루의 무력 침략에도 당하지 않는 수준이었으며 오히려 고도의 지능을 터득하여 우주까지 진출한 사기적인 존재였는데, 그 사건으로 인해 우주 3대 최강의 종족에는 당시의 지구인이었던 공룡이 포함될 뻔했고, 일이 더 커지기 전 별의 단죄자인 앙골족의 한 여자가 지구인들을 멸족시켰지. 그렇게 새로 태어난 시대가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금의 시대야. 또한 우리 인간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현대의 지구에도 아직까지 생존해 있는 논트르마, 즉 공룡들이 남아있기도 해. 작중에선 메갈로돈, 아노말리카리스, 시조새 등의 고대 종족, 즉 구지구인이 발견되는 장면이 등장하기도 했었지. 그들은 과거의 전투력보다 당연히 약해졌을 수밖에 없을 텐데도 캐론군의 고속 어뢰를 명중으로 맞고도 멀쩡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으며, 우리 인간들의 탄생보다도 수천, 수억 년 전의 과거였음에도 지구 밖으로 나가 우주를 다닐 수 있는 과학기술을 갖고 있었지. 이렇게 대단하고 강력하고 귀여운 종족들이 살아가고 있는 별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 바로 퍼렁별 지구야. 이 놀라운 퍼렁별에서 살고 있는 종족들 중에서도 가장 지배자에 가깝다고 평가받는 종족이 바로 우리 인간들이지. 그러니 우리 모두 아름다운 퍼렁별 인간이라는 사실에 자부심을 가지며 이 인생을 재미있고 힘차게 잘 살아가 보자고. 모두 화이팅이야! 하하! 더 궁금한 점이나 내가 빼놓고 설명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물어봐줘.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야. 주제가 흥미로웠다면 좋아요나 구독 부탁해. 그럼 시청해줘서 고마워.